주택 1층 복도에 붙어있는 이른바 쪽방, 에어컨도 없어서 더위를 식힐 수 있는 건 선풍기 한 대가 전부입니다. 75살 고우봉 할아버지에게 올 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 가혹하기만 합니다. 방 안에 잠시만 있어도 땀이 흐르는데요. 방 안 온도를 직접 재봤더니 35.2도에 이릅니다. 주택 반지하방에서 혼자 사는 82살 이은진 할아버지도 올 여름이 버겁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방문을 활짝 열고 선풍기 두 대를 동시에 틀어도 좁은 방에 들어찬 열기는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어느 해보다 더운 여름, 이들의 안전을 생활지원사들이 살피곤 있지만 역시나 인력 부족이 문제입니다.
고위험군 5사람 정도는 매일 방문하고 매일 안전 확인하고 소재 파악이 안 되거나 전화 연결이 안 되면은 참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폭염에 취약한 고령층, 올여름 제주에서 발생한 온열질환자는 25명, 그중 36%가 60세 이상이었습니다.